금방 올게.
조심해.
응.
돼지족발.
여보, 내 손이 돼지야?
여보가 돼지지 손이 돼지인 게 아니라 말은 바로 해야지.
질.
우리 집 흑돼. 여보, 내가 질 쓰지 말라.
음, 근데 그때 나온 사람들 아무도 식당을 안 갔네.
빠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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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비. 빠비 뽀비 뽀비 뽀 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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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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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여보, 근데 왜 엄마보다 조금 덜이야? 왜 조금 덜이야?
엄마보다 많이 덜 사랑하는데. 뽀뽀, 아빠가 뽀뽀 사랑하는 거 알죠? 근데 엄마를 더 사랑해요, 뽀뽀. 알고 있다요? 뽀뽀. 엄마한테만 까불고 그러면 안 돼요.